고린도전서 육 장 십사 절로 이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음행과 관련하여 그러한 죄를 짓지 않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음행의 문제를 다루면서 특별히 오늘 본문 앞절을 보게 되면 십삼 절에서 몸은 음란을 위하지 말고 라고 말씀한 바 있는데요. 이러한 음란의 죄를 우리가 왜 범하지 말아야 하는가를 이제 오늘 본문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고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바로 그 구속의 사건과 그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또한 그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것도 의미하지만 또 마지막 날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에 우리의 몸도 부활하여 영화롭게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이와 같이 살리셨기 때문에, 즉 죄와 허물로 죽어있던 우리를 살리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와 같은 죄를 범하지 아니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바로 죄를 범치 아니하고 죄와 상관없는 자들로 살아가도록 이끄시기 위함이며, 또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이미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세상과 구별된 자로, 거룩한 자로, 성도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죄 가운데 빠져 악을 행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먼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죄를 범하는 세상 사람들과 같은 존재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로부터 변화가 되었고 또 새롭게 된 그런 구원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십오 절로 십칠 절을 보게 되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바로 남녀가 하나가 되는 결혼의 그런 원리를 말씀하시면서 바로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둘이 한 육체가 된다라고 말씀하심과 같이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남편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룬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해 줄 뿐만 아니라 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바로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있는 지체와 같음을 말씀하면서 그런 지체를 가지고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잘못된 일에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의의 병기로서 바르게 우리의 몸을 사용해야지 이와 같이 불의의 병기로 악을 행하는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과 죄와 짝하여 한 몸을 이루고 죄와 연합하여 살아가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합당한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앞에서는 우리가 구원받은 자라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했다고 한다면 바로 십오 절로 십칠 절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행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십팔 절로 오늘 십구 절을 보게 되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제 다시 한번 우리의 몸은 바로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줄 뿐만 아니라 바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보혜사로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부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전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면서 그런 성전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이 사실을 말씀해 준 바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안에 성령께서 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처로서의 성전이 되었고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임재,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영광의 처소인 성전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면서 바로 그러함으로 우리가 죄를 범함으로 이 성전을 걸어, 더럽히거나 또 성령을 근심케 하거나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를 이와 같이 악한 장소로 바꿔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구 절 하반절에서 이십 절에서는 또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그 핏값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셔서 바로 우리는 우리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것이 되었으며 그러므로 우리가 그 하나님의 것이 되었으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에는 죄에 팔려서 죄의 종노릇하는 그런 인생이 되었지만 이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으며 의의 종이 되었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사용해야 하고 궁극적으로 자기 영광이 아니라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사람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바로 음행의 죄를 짓지 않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여러 가지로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구원받은 자로서 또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또 성령이 거하시는 전으로서 또 하나님의 소유가 된 하나님의 것으로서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하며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한 가지 이유만을 생각하더라도 우리는 절대로 죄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말씀하면서 물론 궁극적으로 하나이지만 바로 우리가 죄를 범치 말아야 할 이유들을 계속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오늘 본문은 단순히 음행의 죄만을 언급하면서 음행을 범하지 말아야 할 죄를 말하고 죄를 음행을 행하지 않아야 할 이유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음행을 대표적으로 말하면서 궁극적으로는 모든 죄에 대해서도 이와 같이 죄를 범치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음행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몸의 죄를 범하고 가장 큰 죄처럼 여겨지는 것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것을 대표로 삼아서 바로 모든 죄에 대해서도 우리가 죄를 짓지 말아야 할 이유가 이와 같이 이런 것들이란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죄를 짓지 말아야 할 이유들을 설명하되 이것들은 바로 본질적인 차원에서 죄를 짓지 말아야 할 이유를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단순히 죄가 나쁘다거나 죄가 우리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에 죄를 범치 말아야 한다는 수준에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차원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를 왜 짓지 않아야 하는가, 바로 본질적인 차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죄를 지으면 해를 받거나 또 어려움을 당하거나 그것이 나쁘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는 그런 죄와는 상관없는 자들로 변화시켜 주셨고 온전케 해주셨고 바로 그런 자들이 되도록 하시기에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절대로 구원을 절대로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죄를 짓지 말아야 할 이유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본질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기억하면서 죄를 범치 말아야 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죄를 범하려고 할 때에 바로 우리가 이런 존재라는 사실을 계속 인식하고 계속 생각하고 묵상해야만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으며 바로 예수님을 묵상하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우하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늘 주목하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생각해야만 우리가 죄를 짓지 아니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특별히 몸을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계속 몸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제가 앞에 십사 절을 보게 되면 바로 예수님을 살리신 것도 바로 몸의 부활을 의미하고 있고요. 또 우리가 나중에 살게 될 것도 재림의 날에 몸이 부활할 것을 말씀하시며 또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 몸의 지체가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으며 또 우리가 몸의 죄를 범해서는 안 되며 또 하나님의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하시는 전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마지막 이십 절에서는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말씀을 통해서 계속 몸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것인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몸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와 영혼이 함께 거하는 바로 육체와 영을 같이 표현하는, 가리키는 표현으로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바로 전인격적으로 육신과 영혼 전체가 바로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죄를 범치 아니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몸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 말씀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영혼도 중요하지만 육신적인 부분, 육체적인 부분을 더 강조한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당시에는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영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육체는 어차피 악하고 또 나중에 멸해질 것이기 때문에 육체로 죄를 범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특별히 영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영적으로는 거룩한 척하고 거룩하게 추구하면서도 육신적으로는 이렇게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하면서도 그것을 크게 여기지 않는 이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이와 같이 육체를 무시하거나 또 육체로 범하는 죄를 그렇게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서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은 오히려 우리가 육신적으로도 거룩하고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며 영과 육신이 분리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되어서 우리 몸 전체로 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돌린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영역은 단순히 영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우리 육신적인 부분까지 포함하여 영혼과 육체 전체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다 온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뜻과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 전부가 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라는 말씀과 같이 항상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 속에서 정말 주의 뜻을 따라서 이와 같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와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며 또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복음의 은혜와 영광으로 충만하여서 그 뜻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께 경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은 주일을 맞이하여 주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며 영광 돌릴 때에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능력과 지혜와 권능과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예비케 하신 말씀, 진리의 말씀 복음을 담대히 선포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그 증거되는 말씀을 가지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믿음 안에 자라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늘의 영광과 그은혜로 충만케 해주시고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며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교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후에 있을 바나바 남전도의 헌신예배 가운데 은혜로 함께 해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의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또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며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온전히 헌신하는 믿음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연약한 육신의 주 백성들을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며 더욱 강건한 모습으로 주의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정말 주님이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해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